오늘날 사우디아라비아인들의 인구의 38%가 14세 이하입니다. 그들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10년 후, 15년 후, 20년 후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이 무엇을 믿게 되겠습니까? 사우디아라비아의 교육제도는 근본적으로 이슬람 종교의 신앙신조에서 근원한 것과 이슬람 역사입니다. 이슬람은 법과 실천함에 있어서 모든 어린이들의 교육의 기초석이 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이슬람이 진리의 길이라고 가르침을 받으면서 동시에 이슬람에 대하여 질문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은 그 교육 제도 속에서 아이들은 자랍니다. 이슬람을 받아들이는 것만이 이해하는 길이라고 가르침을 받습니다. 사우디의 교육제도는 아이들이 그들의 종교에 대하여 생각하는 것조차 금하면서 아이들을 무슬림으로 유지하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그냥 무조건 이슬람을 받아들이기만 하고 실천하고 전파하라고만 합니다. 지구촌 시대의 요구와 명백한 극단론들과 거짓 세대와 현대화와 다른 많은 쟁점들 때문에 개혁자들로 하여금 학교의 교과서의 내용들을 바꾸는 것을 시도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슬람 근본주의자들은 어떠한 개방이나 어떠한 생각의 변화와 이슬람을 붙드는 것을 약화시키는 모든 것을 반대하며 싸웁니다. 오늘날 어린아이들이 사우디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들에 대하여 의문을 가지도록 하며 거짓말들을 거부하도록 기도합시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